자, 조민규 오늘 5구 심사는 타격대 작은 동작 할게요. 알았죠?
네.
자, 차렷. 관장님께 인사. 더 크게 해봐. 다시 해.
안녕하세요.
그래. 자, 저쪽으로 가세요. 타격대 위치로. 뽑아 칼. 기합이 기세가 1번이에요. 알았죠?
네.
왼손 올리고 작은 동작 머리치기 시작. 그렇지. 기합을 더 길게 넣어. 작아. 다시 머리 한 번 더 시작. 그렇지. 민규야, 머리 머리 위로 올려.
네.
자, 손목 시작. 괜찮아. 실수해도 괜찮아.
손목.
그래. 한 번 더. 중단 똑바로 잡고 시작.
손목.
그렇죠. 중단 잡고 손목 머리치기 시작.
손목 머리.
그렇지. 발 굴러보세요. 발구름이 약해요. 다시 시작. 그렇지. 지금 제일 잘 쳤다. 자, 허리치기 시작. 괜찮아, 괜찮아. 실수해도 괜찮아. 자, 다시 허리치기 시작. 그렇죠. 제자리 아까 거기서 중단 잡으세요. 고작할. 자, 아까 시작했던 위치로 오세요. 조민규 잘했지만 기합이 작습니다. 알았죠?
네.
다음엔 더 기합을 크게 머리, 손목, 네가 때리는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히 얘기를 할 줄 알아요. 검도가 기세가 1번이라고 그랬잖아. 그치?
네.
그런 부분 외에는 괜찮았어. 발구름도 조금 약했어. 다음 심사 때는 이런 거를 좀 보완해줘야 돼요. 알았죠?
네.
자, 일단 자리에 앉으세요. 그렇지. 죽도 소리 안 나고.